염색했죠?
염색한 지가 언젠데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본지 오랜만이니까.
아, 아, 근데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지 않아요?
티 많이 나요.
많이 나는데요?
많이 나?
한번 한 거 같은데? 이거
어, 맞. 한지가 잠깐만.
이건 몰랐다.
오늘 한 거 뽐냈어요.
평소머리예요?
요즘 나날이 머리 만드는데 실력이 늘어가지고 지가 구준표인 줄 알아.
아, 이게 제가 마니또 때 동민 언니한테 마니또 선물을 줬거든요. 근데 이 꽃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그냥 머리끈이 네.
근데 애들이 개목거린이에요, 이거 보고.
진짜 마음이 아파요.
현수 언니 머리끈 에스이에스 같지 않아요?
왜?
어, 팬분이 선물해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보여줘야죠. 어디 갔어?
인증샷.
아, 이쪽부터 언니 이쪽부터 시작. 아니 내가 이쪽부터 하자고 언니 이쪽부터 시작.
이거예요? 아, 웃기다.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입술 아니고 코였어.
입술 딱 나가?
코라고 코. 어, 알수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있어? 있어? 있어?
코예요. 코. 긴장된대요.
<laughs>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